여러분들 여기 순서 배열이나 삽입 문제를 보면서 연결고리가 너무 중요하다라는 것을 너희들이 빨리 인식을 해야 돼. 자, 37번. 2018년 9월 37번 봐봐. 선생님 또 어떻게 푼가? 일단 however 밑줄. 주어진 문장에 however 있지. 그 다음에 주어진 문장에 또 연결고리가 있어. 뭐야? Such rules가 있잖아. 그걸 빨리 찾아야 돼, 얘들아. 그냥 넘어가면 안 돼. 그럼 such rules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37번 앞에 주어진 문장 앞에는 뭐가 있어야 돼? rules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와야지. 그만 이해 가냐? 그럴 거 아니야. 그럼 rules가 어디에 있냐, 얘들아? 가만 빨리 봐봐. Rules가 어디에 있어? 2번 문장에 rules가 있잖아. To prevent these credit card companies adopt rules. Rules 얘가 나와 있냐? 어? 그럼 rules가 얘가 있으니까 적어도 37번의 답은 1, 2번은 아니다는 이야기지. 물론 2번에 to prevent this 이것을 막기 위해서. 근데 앞에서 야, 이것은 앞에 있지, 앞에. 그게 문제가 필요 없다 이 말이야. Rules라는 단어 하나만 보고 답이 몇 번으로 3번, 4번, 5번 쪽으로 어째 이어져 온다는 이야기야. 이? 근데 such rules가 있고 rules가 나와 있고 그 뒤에 3번 이하에 rules 있는가 봐봐. 있냐 없냐? 있어 없어? 없어. 그게 답이 3번이야. 연결고리 하나. 그리고 자, 3번에 연결고리 its preference its its 이 its 이 its에 동그라미 잖아. 이것이 연결고리야. 왜 연결고리야? 단수명사 아니야. it이 가리킨 게 3인칭 단수명사의 소유격이야. 그러니까 its가 뭘 가리키는지를 어째 알면 답이 나와버린다는 이야기야. 안 그러냐? 그게 연결고리다는 이야기야. 여러분들 봐봐. 자, however 문장 좀만 읽게요. However 문장. 하지만 when a bill was introduced in Congress to outlaw such rules, 그러한 규정들을 outlaw 금지하기 위한 법안, 금지하기 위한 법안이 의회에 was introduced 제출되었을 때 the credit card lobby, 여러분들 로비란 단어 동그라미 했잖아. 로비가 원래는 어떤 뭐 입구의 큰 공간을 나타낼 때 로비라고 하잖아. 근데 로비가 뭔 뜻이 있어? 하나 적어놔. 압력 단체라는 뜻이 있다. 왜? 사람들이 어쩐다 뭔가를 시위하려면 어째 모여야 할 거 아니야. 그럼 모이려면 어디에 모여야 돼? 넓은 장소에 모여야 돼. 그래서 로비가 뭔 뜻이 돼? 압력 단체가 된다 이 말이야. 자, 압력 단체는 주의를 언어로 돌렸다 그 말이야. 이? 신용카드 압력 단체는 주의를 언어로 돌렸다. 이? 그 단체가 이? 그 단체가 its preference 선호하는 것은, 그 단체가 선호하는 것은, 자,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its가 지칭하는 게 뭐예요? 주어진 문장에 the credit card lobby 이거야. 이 the credit card 그 압력 단체, 신용카드 압력 단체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37번에 요걸 딱 두 개로 풀었어. 하나는 뭐야? Rules. 이 rules에 such rules 있었잖아. Such rules. 이 그 다음에 its, its가 지칭하는 거. 그 다음에 however가 있는 거. 이 연결고리로만 그냥 답이 어째? 그냥 나와버린다는 이야기야. 이 쉽게 풀어버리려면 이렇게 너무 쉽게 풀어버릴 수 있다 이 말이야. 이? 자, 37번이었습니다. 37번.